우리 기타. 후! 기타 진짜 이광호 씨 아니에요? 자, 드럼, 드럼, 드럼! 드럼 신동 조윤 씨! 예! 키커 뛰어!
뭔가 파워해졌어요.
이 셋이 분이서 아, 멋지다! 아, 기타 신동 이강호! 드럼 신동 조윤 씨! 야! 와!
어느 때보다 더욱더 파워 넘치는 에너지로 스타킹 무대를 꽉 채워준 천재 기타리스트 이강호!
야! 이강호!
탭댄 신동 이준석!
준성!
하드록의 최연소 드러머 조윤식!
드럼, 드럼, 예!
멋진 공연을 보여준 신동 삼총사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저희 스타킹 자타공인 신동들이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이 한 자리에 모였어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보기 힘든 그림입니다. 영광이에요, 영광.
우리 박기민 씨는 어떤 감동으로 이 퍼포먼스를 보셨습니까?
야, 대한민국이 낳은 신동들이다.
이야.
정말 한층 업그레이드된 무대 퍼포먼스 정말 최고였어요.
네.
사랑해요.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오늘 그 신동 삼총사를 위해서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대한민국 살아있는 락의 전설 백두산의 기타리스트 김동현!
예!
정말 평소보다 오늘 파마가 좀 더 심하게 네. 특별히 어떤 파마를 준비하신 겁니까? 뭡니까?
그죠, 오늘 이제 그 스타킹의 이제 축제니까는 축제파.
예. 축제 파마.
축제 파마.
그냥 저희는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데요.
저 프랑스 분이죠. 프랑스 귀족인 줄 알았어요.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데.
약간 모나리자 같기도 하고요. 예, 예.
예, 뭐 그러면 이제 모나리자.
예, 예.
성공했습니다. 예, 예, 예.
세 명의 신동의 무대 일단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해외 공연에서 해외 뮤지션들이 스테이지 위에서 그 내는 그 소리와 그 무대 위에 그 뭔가의 그 주파수가 지금 이 스타킹 무대 위에서도 똑같이 나왔었어요.
해외 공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이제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이 무대 위에 그 느낌 자체가
네.
네.
그 글로벌한 그 팀들의 공연과 똑같은 예 주파수가 나왔던 거죠.
오, 퀄리티였다. 주파수가요.
예, 예. 주파수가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 우리가 본 듯한 그런 느낌.
백칠 점 칠 메가헤르츠.
세계적인 공연을 보는 듯한 그 정도의 무대였고, 그리고 우리,
그렇죠. 예.
어, 우리 윤식 군은 예전에 나왔을 때 앞니가 빠졌었는데, 어, 지금 좀 자랐다. 그렇죠? 한번 보여줘봐요.
어, 많이 잘했어요.
자, 하나, 둘, 셋. 오, 예, 조금 나았네. 셋. 오, 예, 조금 나았네. 오, 하나, 둘.
우리 막내잖아요, 윤식이는. 네. 형들이랑 이렇게 호흡을 맞춰본 소감이 어땠어요?
저 혼자 하는 것도 재밌는데 같이 형들이랑 같이 해봐서 더욱 좋았어요.
오, 우리 윤식이가 볼 때는 세 명의 어떤 그 아티스트 중에 누가 제일 멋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아, 일 번, 이 번.
아, 본인 일 등, 이 등.
차례대로 그냥.
어, 차례대로 섰다.
본인이 제일 잘생겼어요?
아니, 전 잘생긴 것보다 귀여운 편인 거죠.
예. 아니, 사실은 우리가 스타킹 신동하면 원조 신동이 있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로 황민우 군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제는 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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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야, 이야.
어, 어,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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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민우 살아있나?
우리 그 스타킹 원조 신동답게 일단 우리 세 명의 신동 그 무대를 어떻게 보셨는지 강호 형.
네, 강호 형은 기타를 따따.